어, 저는 지금 경주에 와 있는데요. 어, 지금 앞으로 아주 넓게 황룡사지가 잘 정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방향은 경주의 보문뜰 방향입니다. 그리고 저기에 낭산이 보이고 있고 저 멀리 경주 남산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황룡사지 유적 전시관도 있고요. 바로 분황사 앞쪽인데요. 분황사 앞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간지주가 세워져 있습니다. 지금은 구황동 당간지주라고 불리는데 이 당간지주는 황룡사 뒤편 분황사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황사에 소속된 당간지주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분황사로 들어가는 정면이 있는데 그 정면과 직교하여 있습니다. 원래는 어, 수평으로 있어야만 그 절에 소속된 당간지주라고 할 수 있는데 직교하고 있어서 다소 의구심은 듭니다만 당시 어떤 지형적인 여건을 고려해서 현재와 같은 방향으로 당간지주를 건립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아주 정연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그런 치석수법을 보이고 있고 또 어, 지주부 상중하 세 곳에 강공을 마련해서 당간을 고정시키도록 했습니다. 특히 다른 당간지주에서는 사례가 거의 없는 바로 간대석을 귀부 형태로 마련했다는 점은 아주 독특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소 간략화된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지만 귀부를 마련해서 그 상부에 사각형 대석으로 간대를 마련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당간을 올렸겠죠. 어, 현재 사각형 대석을 간대석으로 마련한 것으로 봐서 어, 두 지주 사이의 당간은 돌로 마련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간대석 주변에 연화문을 새겼고요. 그리고 어, 관통된 강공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상중하 세 곳에 마련을 했습니다. 어, 당간을 아주 견고하게 고정시키기 위한 시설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어, 지주부도 어, 상면을 아주 깔끔하게 잘 깎았죠. 전반적으로 어, 치석수법과 다른 당간지주와의 비교를 해보았을 때 이 당간지주도 팔 세기 때에 건립된 경주 분황사 당간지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분황사가 육백삼십사 년 선덕여왕 때 창건됐으니까 분황사가 크게 사세를 확장할 시기에 이 당간지주를 세워서 분황사의 위상과 또는 조파적 성격, 경계 이런 것들을 표시하기 위해서 현재 위치에 새롭게 당간지주를 세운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